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코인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10시 30분에 CPI 소비자 물가지수 확인을 했습니다. 실제치가 7.7%를 기록하면서 예상치보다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현재 영상을 보시는 현재 구독자분들도 이미 아시겠지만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냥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상당한 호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현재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에 코인 시장 급등 중에 있고요. 미국 원달러 환율 기준으로 1358원까지 떨어졌고요. 야간 선물 4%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3.9%까지 떨어지면서 지금 모든 경제 지표가 다시 되돌아오고 있어요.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요. 저는 이렇게 딱 말씀드릴게요. 1번 산타랠리, 연말까지 산타랠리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2번 여태까지 우리 1년 동안 너무 고통받았죠? 하락장으로 인해서 이런 고통을 거의 그냥 CPI 지수 이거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강력한 호재가 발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자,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기준으로 한번 보자고요. 비트코인 기준으로 쭉 봤을 때, 자, 한번 볼까요? 우리 1년 전에 요 당시에 뉴스에 무슨 말이 많았습니까? 8천만 원에서 1억 간다. 여기서 1억 더 갈 거다. 이런 말이 정말 많았죠. 하지만 오히려 여기가 정확한 매도 타점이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현금 유동성 자체가 앞으로 사라질 거기 때문에 그래요. 한마디로 금리 인상 때문에 현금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니까 투자 자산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예요? 당연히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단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 전부 다 폭락했죠. 1년 동안. 1년 동안 전부 다 하락했습니다. 그럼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금리 인상을 해서 하락을 했는데 금리 인상을 왜 금리 인상을 했습니까? 인플레이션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서 미국에서는 천문학적인 돈을 공급을 했어요. 이렇게 돈을 너무나도 많이 풀다 보니까 물가가 높아지죠. 이 물가가 높아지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나왔습니다. 이 우려를 종식시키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통해서 돈에 대한 금리를 높이면서 시중 전 세계에 있는 유동성을 잡아먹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돈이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물가가 낮아지겠죠? 그런데 이 물가가요, 쉽게 잡히지가 않았습니다. 우리 청년코인 구독자 여러분들은 항상 숫자와 지표로서 말을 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7월 CPI 8.5%, 8월 CPI가 8.3%, 9월 CPI가 8.2%, 정말 더럽게도 안 잡혔습니다. 이 정도로 끈적끈적하게 안 잡히던 물가가 10월 7.7%, 지금 그동안 물가 자체가 정말 끈적거리게 안 잡히다가 10월 같은 경우는 7.7%가 났다는 거는 0.2, 0.1 이렇게 떨어지다가 지금 0.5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만큼 현재 뭐예요? 물가가 잡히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잡힌다라는 거는 12월 금리 인상 그리고 내년 금리 인상 이런 부분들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금리 인상이 종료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투자 시장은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 누구도 부정을 할 수 없는 당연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단순하게 우리가 차트로만 봐도요, 금리 인상 이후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8천만 원에서 2천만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너무나도 극심하게 반의 반토막이 났는데 비트코인이 무슨 뭐 어디 잡코인 뭐 알트코인인가요? 코인 시장을 대표하는 시가총액 1위 규모의 코인이요, 8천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1년 만에 떨어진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그 말이 안 되는 걸 가능하게 한 게 금리 인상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금리 인상이 이제 완화가 되고 빠른 시간 안에 끝날 수 있는 그 지표가 CPI 지표로서 현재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당히 개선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은 투자 시장에 상당한 호재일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남았죠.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제일 궁금해하실 겁니다. 실제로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은 실제로 220원까지 매물 소화하고 나서 내려오는 흐름이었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요, 단기적으로 바닥이 80원에서요, 바닥이 100원 부근으로 올라갔습니다. 보통 상승할 때 나오는 차트 흐름이요, 이런 식으로 바닥 자체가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 80원에서 100원으로 바닥이 높아졌고 여기서 강력하게 반등을 했는데 이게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장으로 갈 수 있는 금리 인상이라는 대박 호재를 안고 나온 급등이기 때문에 도지코인이 여기서 과연 멈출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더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소한 어디까지? 160원까지 단기 목표가 잡으시면 돼요. 이전에 강력하게 지지하고 나서 내려온 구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20원에서 160원까지는요, 매물 자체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수세가 조금만 들어와도 올라갈 수 있는 구간 어디? 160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160원을 이제 만약에 돌파를 한다. 여기서 돌파하는 거는 돈이 조금 많이 필요해요. 물량도 조금 필요합니다. 이쪽 매물을 돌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일론 머스크가 과연 이 도지코인을 가만히 냅둘까요? 기본적으로 현재 미국 증시 오늘 밤 분명히 상승으로 마감될 겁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테슬라 올라갈 거예요. 머스크는 기본적으로 사업가로서 이런 분위기를 잘 타는 사람이기 때문에 분명히 호재성 이슈, 뉴스, 재료 이런 것들을 분명히 내뿜을 겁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도지코인이 과연 현재가에서 머무를 수 있을까요? 여기서 추가 하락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시 한번 차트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단기 목표가 160원 잡으시고요. 여기서 만약에 160원 라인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전고점 돌파로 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왜냐하면은 차트상으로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적인 우상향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급등하고 나서 조정받고 나서 바닥을 완벽하게 지켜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우에는 보통 통상적으로 전고점 돌파 패턴 차트가 나오게 마련입니다. 돌파를 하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강력한 매물 라인 찍고 나오면서 나오는 매수세이기 때문에 돌파 시도라도 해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날의 CPI 지수 발표는 앞으로의 코인 시장에 있어서 상당한 호재인 것이 맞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연말까지 산타 랠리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최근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희 영상 채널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시는데요. 공통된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정리시켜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얼마에 샀는데 지금 얼마에 팔아야 되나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도지코인 사도 되나요? 아니면 현재 최고점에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들 유형 자체가 전부 비슷한데요. 사실상 예전부터 코인 해보셨던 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또 매수는 잘하셔도 매도를 못하셔서 항상 수익을 못 보시고, 아니면 본전에 팔고 나오거나 손해보고 나오거나 결국에 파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 상황인데요. 코인은 기본적으로 순환매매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한 코인에서 거래량이 터졌을 때 꼭 수익이라는 것을 많이 챙겨 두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드렸던 단체방 사인을 보여드리면 도지코인 기준으로 90원대 매수해서 210원대에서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목표가를 미리 210원 부근으로 설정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현재 차트에서 보시는 것은 올해 4월 5일 도지코인 차트고요. 여기서 219원 매물대를 소화하고 나서 내려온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목표가를 220원 위로 설정하는 것은 말이 안 되고 210원대로 설정하는 것이 수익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판단하에 추천드렸습니다. 누군가가 말했죠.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를 바탕으로서 미래를 예측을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목표가를 미리 잡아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코인 시장 많은 분들이 이제 상승장인가 아니면 또 괜히 사서 물리는 거 아닐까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저희 채널 청년코인 전문가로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분명 상승장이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만 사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요. 순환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수익 실현을 반복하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저희 쪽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시장일수록 꼭 개인 투자자분들이 살아남으셔야 되는 시기고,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차라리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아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추가로 저희 청년코인 채널이 코인 선물 운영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질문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선물 운영을 전혀 하고 있지 않고요. 추천도 드리지 않고 있어요. 선물 관련해 가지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업비트 상장 코인들로만 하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방으로 진행 중에 있고요. 우리가 뭐 이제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어떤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루아침에 어떤 큰 수익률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목적이 아닙니다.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평생 함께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상황이죠. 특히나 코인 선물 같은 경우는 아무리 경험이 많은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어떤 순간적인 폭락으로 인해서 전재산을 청산당하거나 아니면 아주 큰 손해를 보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다가 딱 한 번만 손해를 보더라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크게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 청년코인 채널에서는 선물 매매를 절대로 하지도 않고 운영하지도 않고 추천하고 있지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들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함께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 채널은 기본적으로 다른 거 바라지 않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입니다.